네 어깨 넓이 좋아.
하체로 밀고.
어, 이쨌든 어쨌든 간에 데드리프트를 하면 사람 몸에 힘이 좋아진다 하더라고. 무조건. 힘이 세지는 거야. 어찌됐든 간에. 어떻게 뭐 똥으로 들든 예병을 들든 들면 들은 어.
맞아. 데드 많이 하면 이게 뭐 근육이랑 뭐 얼마나 큰 저기가 있겠어.
어. 몸이 전체 운동이니까 힘 많이 좋아지니까 모든 운동이 한꺼번에
야구 많이 해야지 힘도 좋지.
다섯 개씩.
너무 헐렁하다 밴드가.
어, 쟤 너무 홀로 저 안 껴도 돼. 아 맞다, 안 맞다.
이거?
저 백날 안 껴, 저거.
아, 폼으로, 폼으로 끼는 거야, 폼으로.
내가 볼 때, 야, 내년까지도 안 낄 거야, 저거 안 좋으니까.
<laughs> 이게 폼으로 하는 거야.
<laughs>
벤치로 하는 거 아니냐 이거?
어?
벤치로 하는 거 아니냐?
아, 이거 십자 드라이버 가져와야 되는데.
이거 진짜 저러 너랑 안 갖고 와서 지금. 저거 내가 볼 때 내년까지도 저거, 아, 갖고 와야 되는데. <laughs>
야, 창준이도 씨발 뭐 저기 하는데
정현주, 할 수 있어. 이 정도까지는 할 수 있어.
존나 무거울 것 같은데.
가벼워. 심호흡하고 계란 쓰나 그럴까? 밥에 잡아! <laughs> 저런 새끼. 어? 호흡하고. 호흡하고, 호흡하고.
십오 킬로그램 한 장 더 낄까?
오케이. 허리 견고히, 허리, 허리 견고히.
어? 봉합에다 힘 빡 주고,
어?
배에다가 힘 빡 주고.
이야, 힘이 좋아.
우와, 뭐야 이거?
이야, 저번 주보다 힘이 더 좋아졌어.
우와, 오야, 뭐?
이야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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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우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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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야, 김현주 씨부라 뭐, 어? 곱창 먹었나?
어떻게?
응?
십오, 일단 십오 하나, 이거 십 빼고 십오 끼고, 오짜리 하나 일단 끼든지.
응.
올라가야 되나 보네.
오케이.
빨간 거?
어, 빨간 거.
아이 씨부라, 이게 한번 끼면은 빼기가 힘들어, 이 쌍.
두 개 다 빼, 그거 다.
빨간 거 줘. 그 저기 뭐야, 그 옆에 좀 줘. 껴야 돼, 이제.
아, 이거? 안 껴도 돼?
어?
껴?
껴, 껴, 껴.
자, 야, 까만색 노란 오 킬로그램 어디냐? 오 킬로그램 하나 껴야 돼.
여기 하나 있고.
이거 하나 어디 있어, 또? 그래야 십 킬로그램, 이십 킬로그램 든 거야. 십 킬로그램짜리?
지금 넣어야 한다고 까만 거? 여기 있다.
어. 어딨어? 어, 숨어 있었어?
어디냐?
이거 클립이 없나, 근데?
클립 거기 있어.
어, 여기 들어갔구나.
야, 김현주 또 좀 쓸만한데?
어, 연주 이것도 될 것 같은데, 뭐.
아, 못 들어, 이건. 내가,
아, 이거 이십 킬로그램 저거를 네가 세 개를 들었어. 안 쉬고.
아, 내가 이거 한 개 들으면,
근데 한 가지 팁을 더 줄게, 연주야. 대단한 게 뭐냐면 네가
야, 그 영상 찍고 있잖아, 이년아.
어,
봉 있지. 네가 봉을, 봉을 들고 나서 붙여서 끌어야 되는데 봉을 뜬 상태에서 들더라고.
응.
이거 어디 힘이 더 드는 거거든. 더 들어.
아, 여기다 붙이면 좀 덜 들어?
아니, 아무래도 여기다 붙이면서 들어야지 덜 들지. 몸에 힘이 더 좀 덜 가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. 그 네가 알아서 하면 돼.
어?
조심해. 야, 좀 그거 좀 채워서 하지 좀. 아, 어?
그러니까 아유, 뭐야.
뭘 채워?
아, 이거 좀 채워서 해봐.
어?
이거.
다 채운 거야.
야, 저거 저거 줘봐봐. 저거 줘.
자.
야, 잠깐 스톱 해봐. 저거 줘봐봐.
이거?
어, 밴드 줘봐봐. 잘 잡아봐. 좀 실수해도 어떻게?
야, 그거 좀 해야 돼, 진짜. 그것도 안 돼.
요만큼만 해도 그나마 괜찮아. 왜냐면 내가 배를 민다고. 좀 낫냐? 해봐.
어, 좋아. 야.
야, 몇이야 근데 이거? 백십, 백사십?
어우. 뭐야, 여섯 개 가는 거야?
아, 더 찍어야 돼.
여섯 개였어?
어.
아이, 씨발.
아이, 정말 씨발.
<laughs> 더, 더 해야 되는데.
이제 숫자도 못 세냐?
아, 씨. 정신 못 차리네.
다섯 개 했냐? 여섯 개인 것 같은데?
야, 수일아, 너 한 번만 벗어줘봐.
어?
한번 해볼 수 있으면 해볼게. 이것만 하고 벗어줄게. 어우, 신발 너무 커.
안 맞지?
백사십. 어.
백오십이네.
백오십이야?
어. 팔십.
어.
나머지 한 장이 백십.
백십. 아, 백오십이다.
백사십, 백오십이네.
백오십. 백육십, 백칠십. 백칠십까지 치면 되겠다.
하체 잘 잡고.
허리 견고하게.
야, 이걸로 들 수 있어? 하체로.
하체로 허리 말고 하체로.
아우, 안 되는데?
중심 뒤로 해서 들어가서
중심이 뒤로 가야 돼. 중심이 앞으로 가서 그래.
아,
뒤로 둔다 생각, 뒤로 둔다, 둔다고.
백오십을 못 드네. 아우, 안 돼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안 돼, 안 돼.
나는
너무 무리하면 안 돼.
응.
너무 강해 세가지고 될 것 같아.
허리 조심해라.
야.
이야.